호그웜 프리리그 채비로 바닥부터 좀 박박 긁어볼게요. 날씨는 진짜 좋습니다. 바람도 적당히 불고 물색도 아주 좋아요. 이쪽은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 자리로 딱 좋은 곳이네요. 지금 텍사스 리그 채비했는데 여기 한번 던져볼게요. 우와! 우와! 와, 뭐야? 끌고 갔는데 바로 끊어졌어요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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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넌 내 거야. 우와 우와 우와. 야, 힘 봐. 와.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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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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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<laughs> 와, 씨, 힘 봐라, 씨. 하나, 둘, 셋. 자. <laughs> 한 놈 잡았습니다. 커버에서. 꼴딱 삼켰네요, 아주. 와, 크기도 좋은 게 한 사 자 될 것 같아요. 이 녀석은 집으로 가져갈 거기 때문에 이쪽에 잠시 담가주고요. 아우, 힘 좋다 진짜. 와, 기분 째졌다 방금. 이게 커버 낚시지. 들어가라. 와, 대낚시 제대로 하는 분들이 엄청 많네요.
우와, 우와, 잡혔다, 잡혔다. 와, 이 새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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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렇게 큰 놈은 아니네요. 자, 두 번째 배스입니다. 우, 때깔 진짜 좋아요. 한 삼 자 정도 되는 힘 좋은 배스네요. 아, 또 한 마리 킵. 뭐가 있을 것 같았다니까 여기에. 오케이, 잘 들어갔어. 에이, 없네. 시원하게 턱 물어주라. 응? 잘 들어갔고요. 입질, 입질 왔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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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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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오케이, 오케이. 이리 와. 와, 힘이 좀 쓰네요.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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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좀 큰데? 우와, 자. 헤헤. 세 번째 배스. 이것도 한, 어, 얘는 좀 크네요. 체고가. 한 사 자 될 것 같습니다. 어, 또 다른 포인트에 도착했고요. 바로 앞 커버부터 한번 조져볼게요. 오케이, 잘 들어갔다. 오케이. 물어줄 만한데 안 물어주네요. 한두 마리만 더 잡고 가고 싶은데. 와, 여기도 커버 예술입니다. 배스가 없나 본데. 오우, 한 마리는 아주 쌩쌩하고 두 마리는 거의 다 갔네요. 얘네들 잡아가겠습니다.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. 배스들을 일단 집으로 가져오긴 했는데, 와, 냄새가 냄새가 씨, 뼈가 엄청 단단하네. 와, 먹어보고 진짜 솔직히 맛평가 좀 해줘.
흙냄새 나, 흙냄새. <laughs> 배스라고, 배스.